사무엘의 하나님은 에벤에셀 하나님이십니다. 당연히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도 에벤에셀 하나님이십니다. 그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죠. 그 에벤에셀의 복이 무엇입니까? 이제 세 가지가 에벤에셀의 복으로 담겨져 있는데, 그 복을 받기 위해서 에벤에셀의 역사가 있기까지 그 과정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미스바에 모이는 겁니다. 모이기를 힘써야 됩니다. 모이기 전에 그들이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제하여 버렸습니다. 그게 회개의 과정입니다. 성령님 거룩하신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로 범벅이 돼 있고 속이 미움과 시기와 질투로 엉켜 있을 때 성령님 마음껏 역사하지 못하십니다. 그리고 모여서 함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리고 사무엘이 이제 번제로 온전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것이 매주일 드리는 우리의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온전한 번제로 올려지게 될 때 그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이제 에벤에셀을 복으로 주십니다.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 안에 담겨진 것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기까지. 성경적으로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과 함께 블레셋을 물리쳐서 승리의 깃발을 꽂은 거기까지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어둠의 굴레들, 영적 악순환을 끊어버리고 이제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 장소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에게 여기까지는 바로 지금 이 자리입니다. 어둠의 터널 벗어나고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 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그 구렁텅이에서 건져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고백을 하는 그 시간, 그 자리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땅들을 회복합니다. 에글론에서 가드까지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그 이후에 아모리와 이스라엘 사이에 평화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러면 평안이 있습니다. 빈들이나 초막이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그러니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았고요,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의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이십니다.